얼룩, 찌든 때, 옷깃 고민 필요 없이 깨끗하게 제거합시다. 이 제품 뭐지? 찌든 때 제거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비트 바르는 찌든 때 전용 부분 세척제인데요. 액상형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. 스틱형 용기로 도포가 간편하고 원하는 부분에 쏙쏙 바를 수 있죠. 일반 세탁세제로도 활용 가능하니 다용도로 쓰기 딱 좋습니다. 찌든 때가 고민이라면 이거 하나로 해결될 것 같아요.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으니 정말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얼룩 제거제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폴메디슨 키즈 고농축 얼룩 제거제인데요. 액상형 세제로 사용하기도 쉽고 효과도 빠르죠. 2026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유통기한 덕분에 오래 쓸 수 있어요. 아이들 옷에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얼룩 제거 펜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타이드 투고 휴대용 얼룩 제거 펜인데요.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외출 중에 음식이나 음료를 흘렸을 때 이걸로 쓱쓱 문지르면 깨끗하게 지워진답니다. 막판에 곰팡이 같은 얼룩에도 효과적이라니 진짜 유용하죠. 가벼운 사이즈로 휴대하기도 편하고 바로 주머니에 쏙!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